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들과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어, 산길을 갈 때에, 광야길을 갈 때에 옆에 좋은 동료만 있어도 힘이 되는 법이에요. 그런데 이 험난한 인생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길을 열어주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얼마나 큰 위로요, 힘이요, 소망입니까? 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기쁨과 평강을 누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삼 절부터 오 절, 그리고 끝부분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도록 하지요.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중풍병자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그에게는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도움으로 그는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있었죠. 나와서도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문이 막혔는데 그것을 디딤돌 삼고 지붕으로 올라가 지붕까지 뜯어서 내려왔기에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받는 원리는, 특별히 교회를 세우신 이유는 함께함의 원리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함께할 때에, 가정 공동체를 통하여 함께할 때에 하나님의 풍성하고 넘치는 은혜와 축복이 우리들을 감싸고 우리 인생을 이끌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보면 느끼지만 혼자서 할 수 없는 일들이 인생에는 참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족도 필요하고요, 친구도 필요하고요, 직장 동료도 필요하고요, 때로는 국가 시스템도 필요해요. 그죠? 뭐 건강보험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어, 보장 정책이라든가 국방도 함께 해야 국방이 되죠. 저 북한 김정은 집단은 저러고 있는데 전쟁을 좋아하고 핵무기니 뭐 이러고 있는데 함께 하지 못하면 어떻게 나라를 지키겠어요? 전 세계가 막 언제 뭐, 야, 내가 당신들 도와줄게 그러면서 뭐 그렇게 사심 없이 하던가요? 도와줄게 그러는데 뒤로는 돈 내놔 그러고 막 아유, 얼마나 힘들게 하는데요. 이때 어떻게 해야 돼요? 온 국민이 하나 돼야 되는 거죠. 함께 할 때, 함께 할 때에 나라도 지켜지고, 가정도 지켜지고, 직장도 든든히 서고, 교회도 부흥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이제 교회가 필요하고 공동체가 필요한 이유예요. 사람은 혼자서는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없고, 혼자서는 인생을 건강하게 살아가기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 공동체를 세우셨어요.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시고 교회를 통하여서 서로 제자훈련도 하고 신앙훈련도 하고 성경 공부도 하고 예배를 드리고 함께 중보기도 하는 시간을 갖고 그러면서 성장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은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오 절이죠. 그들의 믿음이에요. 중풍병자의 믿음만 보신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그를 지붕을 뜯고 달아내린 그들의 믿음을 보셨어요. 친구들의 믿음을 보셨다는 겁니다. 가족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믿음을 보신 겁니다. 이것처럼 다른 사람의 믿음이 나의 인생을 축복되게 할 수도 있어요. 모세가 이스라엘이 아말렉과의 전쟁 속에 있을 때에 여호수아를 필두로 군대를 내보내고 모세는 그 전쟁터가 내려보이는 산에서 손을 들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손을 내리면, 기도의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고 기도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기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손을 내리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 손이 어떻게 안 내려오는 거예요? 손, 사람이 이상 아픈데 팔에 힘이 없어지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옆에서 아론과 훌이 그의 손을 받쳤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를 돌을 가져다가 돌에 앉게 하고 양손을 받쳐주는 거예요. 기도의 손이 안 내려오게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런 데예요. 서로 중보기도하면서 목사의 기도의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옆에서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이 지켜주고 집사님들이 지켜주고 붙들어주는 것이고, 안수 집사님의 이 기도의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찬양사역 잘할 수 있도록 옆에서 다른 집사님들과 성도들이 팔을 붙들어주는 것이고, 권사님들의 기도의 무릎으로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고, 집사님들이 봉사하면서 함께 같이 가는 거예요. 이게 공동체요, 교회요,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함께 하는 거예요. 함께. 간호부 안에서도 그렇고 병원 안에서도 그렇고 의사들 세계에서도 그렇고 모두가 중보기도를 왜 해요? 우리가 금요일이면 아침에 모여서 중보기도 하는데 왜 하겠어요? 그렇게 함께 기도할 때에 이 함께하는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이 더 풍성하고 더 빠르고 더 확실하게 부어질 줄로 믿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교회 공동체예요. 교회를 세우신 이유예요.
한 마음으로 한 문제를 가지고 아픈 사람을 위해서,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여러 가지 시험 든 사람을 위해서, 괴로운 사람을 위해서 온갖 문제를 가지고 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복을 부어주시고 길을 여시고 내일을 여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 수요일에는 치유기도를 집회를 하면서 막 통성기도 시간을 갖는 거예요. 주님을 부르고 막 기도하는 거예요. 중보하는 거예요. 왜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은혜 주시기 때문에, 함께하는 원리 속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면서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은 복 중의 복입니다. 좋은 사람 중에 가장 좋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요? 사랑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그 사랑함이 어떻게 나타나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서로를 위해 축복하며 기도해주는 사람들인 거예요. 내가 옳다, 내가 잘났다가 아니라 져주고 양보하면서 기도해주고 기도해주고 그런 사람들이 복된 사람이요 좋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좋은 사람 만나는 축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 돼요. 우리 사람들 마음속에, 자기 자신 마음속에 있는 이기심과 욕심을 내려놓고 내가 무조건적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겠다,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해주겠다, 다른 사람을 세우겠다, 좋은 사람의 마음, 선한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쳐서 우리 인생은 더욱 풍성해질 줄로 믿습니다. 내가 변화되면 좋은 사람 만납니다. 내가 변화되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내가 변화되면 교회 공동체가 부흥할 줄로 믿습니다. 이건 저의 과제고 여러분들의 과제이고, 우리 모두가 이 마지막 시대 속에 교회가 점점 쇠퇴해가는 시대 속에 이 공동체성을 회복하고 함께하는 원리들을 회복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한번 돌아보십시다. 내 주변에 나를 위해 기도해 주는 사람은 누군가? 내가 기도해 줘야 될 사람은 누군가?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좋은 사람들은 누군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함께 신앙생활하도록 보내주신 좋은 사람들은 누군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또 나는 준비되어 있는가? 내가 좋은 사람이 될 때 하나님께서 축복 주실 것인데 나도 좋은 사람이 되어야지. 이런 마음을 갖고 믿음으로 살아가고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축복과 은혜가 풍성해지는 인생, 삶이 더욱 기쁨이 가득하고 평강이 넘치는 인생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평원교회를 세우셨으니 감사합니다. 평원교회의 원리가 함께함의 원리인데 교회를 세우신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담임 목사와 성도들이 하나 되어지고 성도들 간에도 하나 되어져서 서로가 기도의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기도의 팔을 붙들어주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랑하고 축복하고 중보함으로 말미암아 교회 공동체가 날마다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서 부흥이 있고 기쁨이 있고 막혔던 문제가 풀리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나라와 민족과 선교와 또 병원과 여러 지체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응답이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교회 되도록 우리 샘병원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냉천골 아침 말씀 묵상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에 새 힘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함께함의 원리들을 배워가며 가정이 화목하게 하시고 아버지여 직장생활이 복되고 아름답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회생활도 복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교회가 화목하고 사랑하고 아름다운 공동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공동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백오십오 장 할까요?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오네. 험악한 세상을 이기리 하늘로부터 임하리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못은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을 걸어가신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모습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주님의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